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전선 뉴스룸의 앵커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최초의 전선회사로 설립되다. 근 육십오 년 최고의 자리를 유지해오다. 다들 한 번쯤 들어봤을 법한 대한민국의 최초의 전선, 대한전선입니다.
대한민국 최초의 전선회사로 설립되어 지금까지 근 육십오 년 동안 이 자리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비록 저희들이 뭐 생산하는 양은 어, 오 위에 그치고 있지만은 베트남 전체 그 업계에서는 가장 품질이 좋은 그런 회사로 지금 알려져 있습니다.
지금 요 보시는 케이블은 아, 프랑스 프랑스 알스톰사 있죠? 그 고속철도 만드는 회사. 그 회사가 이제 하노이에 그 전철 공사를 하는데 거기다가 지금 다 설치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대한전선과 관련된 귀중한 분을 모셨습니다. 부산외국어대학교 해외취업 홍보대사 신채은 씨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대한전선에서 어떤 활동들이 있었는지.
어, 일단 먼저 근무지를 어떻게 정하는지에 대한 질문이 있었는데요.
음, 네네.
어, 대한전선 홈페이지에서 채용 공고를 확인한 결과 본사에서 오, 육 년 정도 근무한 후에 베트남에서 파견된다고 하네요.
네. 네. 아, 아무래도 이제 해외 취업에, 해외 취업을 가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아, 자격증에 대해서 좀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이- 이제 대한전선이 전선을 만드는 회사다 보니까 이제 업무를 보면서 전선에 대해서 많이 어, 숙지를 하고 있어야 될 것 같은데 혹시 전기기사 자격증이 필요한가요?
네, 네. 음, 제 생각에도 그렇지만 전기기사 자격증이 있으면 좋다고 합니다.
네네. 아, 네네.
또한 베트남이기 때문에 베트남어를 전공하면서 자격증을 터득한다면 유용하게 쓰일 부분이 많다고 하네요.
어, 어, 많은 정보를 이렇게 또 말씀해 주셔서 오늘 되게 감사합니다. 오늘 인터뷰는 여기까지고요. 네, 지금까지 부산외국어대학교 홍보대사 신채은 씨와 함께 했고요. 어, 시청해주신 시청자분들 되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